네, 안녕하십니까. Joshua Tree입니다. 네, 오늘은 그 Jewish Problem, 어, 유대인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골칫덩어리 민족, 나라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어떤 분들에 따라서는 뭐 중국 사람들도 될 수 있고, 뭐 인도 사람들도 될 수 있고, 또 뭐 경우에 따라서는 외국인 눈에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 골칫덩어리 민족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유대인들이 전 세계의 가장 골칫덩어리 민족이 아닌가, 가장 문제를 많이 안고 있는 나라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역사라는 것은 어차피 예수님과 관련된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 히스토리 안에 유대 민족은 성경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민족이고, 또 그 유대인들의 방랑 역사, 그들의 또 출애굽, 출페르시아, 출로마 그 역사가 결국 성경의 역사이며 인류의 역사입니다. 전 세계에 가장 많은 디아스포라가 사는 민족도 역시 유대인들이다 보니까 세계인들이 유대인들을 접촉할 기회가 많고, 또 그들에 관한 문제를 또 심각하게 고민하고, 그들의 그 각 나라 역사마다 유대인들과의 어떤 진입 역사, 그들의 유입 역사, 또 그들과 접촉하면서 있었던 그런 역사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 이건 뭐 또 재밌는 에피소드인데, 어, 제 지인 중에 히브리 대학을 다니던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어느 날 수업을 하고 있는데 유대인 선생님이 그러더랍니다. 어, 툭 치면서 자네 유대인 싫어하지? 자네 나라 사람들도 유대인 아마 싫어할 거야. 그랬더니 아닙니다. 저는 유대인을 미워한 적이 없습니다. 또 한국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좋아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교수님이 오, no no no, 네가 착각하는 거야. 한국 사람들은 유대인과 살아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마 유대인들과 살아보면 생각이 달라질걸? 이렇게 대답할 정도로 유대인 입장에서 유대인을 바라봤을 때 유대인들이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인식할 정도로 유대인 problem, 유대인 문제에 관한 것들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길까요? 어, 성경에 겨자씨 비유가 있습니다. 어, 겨자씨는 사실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씨지만 이 겨자씨가 아주 연약하고 작은 씨에서 출발하고 다년생 풀과에 해당되는 식물이지만 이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무성한 숲을 이루고 그렇게 무리를 이루었을 때 강건한 나무처럼 숲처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그런 식으로 겨자씨처럼 강건하게 확장된다, 이런 의미에서 겨자씨 비유를 하, 하기도 하지만 사실 겨자씨는, 겨자라는 그 식물은 먹으면 탁 쏘는 맛이 있잖아요. 아주 맵고 톡 쏘는 맛이 있단 말이에요. 크기에 비해서 톡 쏘는 맛이 있죠. 우리 속담에도 뭐 작은 고추가 맵다, 이런 속담이 있듯이 겨자씨는 뭔가 강렬함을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을 왜 겨자씨에 비유할까? 어떤 유대인 랍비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유대인들은 세계 어디를 가나 분쟁 지역의 중심에 항상 유대인들이 있다. 그들이 문제를 또 일으킬 뿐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중심에 유대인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어떤 독특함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유대인들은 태생적으로 좀 체구도 작고 그렇지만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마치 겨자씨처럼. 그런데 그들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해요. 저도 이스라엘에 여러 번 가봤지만 아랍 사람들과 그 유대인들이 이렇게 대치되는 상황에서 예를 들면 유대인 군인들이 다섯 명 있다면 아랍 사람들이 한 백 명 정도가 있어도 어, 상대가 안 됩니다. 이 전투력 면에서. 이거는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어쨌든 대체로 그렇게 사람들이 느낄 정도로 어, 이 Jewish 군대가 아주 강력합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은 음, 세계 어디를 가나 또 그들이 살아남아야 했기 때문에 그 강렬함, 그 겨자씨와 같은 톡 쏘는 맛, 그리고 뭔가 강렬한 인상을 주는, 영향력을 주는 그런 민족으로 아마 겨자씨로 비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인으로서는 몇 안 되는 유대교로 개종한 분이 계십니다. 어, 저도 그분 유튜브 채널을 어, 자주 구독하고 또 흥미롭게 어, 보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어떤 음, 이슈가 올라왔냐면 유대교로 개종한 그 청년 집에 크리스찬 어, 선교 단체? 어, 뭐 그렇게 추측할 수 있는 분들이 다녀갔나 봐요. 그런데 거기에 어떤 그림을 놓고 갔냐면 어, 예슈아가 어린 양이고 유다지파에서 온 분이라는 것을 상징하는 에, 그런 그림을 놓고 간 거예요.
어, 여러분, 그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부분이 뭐냐면 유대인들은 음, 예슈아가 그들의 메시아이기도 하지만 그들에게 트라우마이기도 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이 핍박 역사의 중심에 기독교인들이 있고 기독교인들이 그들을 죽인 이유가 예슈아를 죽였다는 이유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가장 원수가 되는 분도 예슈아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어떤 예슈아를 상징하는 그런 그림이나 또 그런 전도지와 비슷한 것들을 만약에 기독교인들이 전해준다면 그들이 본능적으로, 태생적으로 분노하는 것들이 있어요. 저는 그 복음을 전하는 방법에 있어서 이런 방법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을 잘 이해한다면 그런 방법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어, 특별히 저는 가능하면 유대인 전도는 유대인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음, 입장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이방인 크리스천으로서 유대인들에게 전도를 하고 싶다면 우리는 그냥 표면적으로 그들에게 선행을 베풀고 그들이 필요한 것들을 주고 또 협력할 것들을 협력하고 하는 입장이 되면 언젠가는 이 마음의 문이 열리, 열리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예슈아를 메시아로 믿는 크리스천으로서 그들에게 본보기가 될 때 나는 그것이 자연스러운 복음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그게 우리 이방인으로서 어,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어떤 역할, 어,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는 방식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지, 어, 그렇게 어, 정말 터프한 거예요. 그거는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트라우마를 안겨줄 수 있는 거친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방인으로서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음의 방식은 성경에 나온 대로 그들을 질투나게 하는 것입니다. 어, 나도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는다. 그리고 나도 너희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 어, 그리고 우리 신학대로 말하지 않고 유대인들이 보는 성경의 관점으로 그 성경을 이야기했을 때 유대인들은 시기가 납니다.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되는 것이지, 우리 방식대로, 우리가 배운 대로 막 그냥 전투력이 <laughs> 증강해가지고 막 터프하게, 예, 저는 그것은 또 다른 폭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복음을 전하면 안 됩니다. 그랬을 때 유대인들의 그 독특한 기질이 있지 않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겨자씨처럼 아주 톡 쏘는 맛이 있고 단단합니다. 절대 마음의 문이 열리질 않아요. 그들은 오히려 더 크게 반발을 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유대인들의 이 특성을 잘 알고 그들의 역사를 같이 이해하면서 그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 현명한 것인지를 깊이 생각하고 그들을 우리의 친구로 또는 그들이 우리를 친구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 옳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유대인들은 전 세계의 뜨거운 감자예요. 그들은 어디 가도 이것을 한 번에 삼킬 수 없는, 한 번에 쉽게 친해질 수 없는 민족입니다. 그만큼 역사적으로 Jewish problem, Jewish의 문제들을 갖고 지금도 전 세계 모든 민족들과 이렇게 갈등을 빚고 사는 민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없습니다. 예, 그들의 구원이 반드시 필수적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나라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왕국 연방이 그것이 전제가 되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혹시 유대인들이 같이 산다면 그들을 잘 관찰하시고 그들에게 우리가 무엇으로, 어떤 선행으로 또 어떤 선의적인 행동으로 다가가야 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면 우리의 방식대로가 아닌 그들의 정서대로 또 그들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좋은 한 날 되시고요. 계속해서 Joshua Tree는 여러분들에게 영성 있는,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성경을 보는 눈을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